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자, 오늘은 그리스도인의 삶은 섬김의 삶입니다. 아마 이제 잘 적으면 어, 그 연초니까 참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그러는데 다음 주도 계속 이어서 이제 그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 하여튼 주님께서 어, 감동하시는 대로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증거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삶은 아, 이 섬김의 삶으로 이 열매가 나타나야 됩니다. 아, 신앙이 어렸을 때는 내 맘과 내 뜻대로 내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합니다. 내 맘대로 해버리죠. 그렇지만 믿음이 자란 성숙한 참 이런 신앙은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항상 성령의 감동과 가르침을 따라서 내 안에 계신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이분의 마음으로 어, 섬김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내 안에 계신 우리 주님은 지금 당신 일을 하시기 위해서 내게 계속 성령으로 감동하시는데, 성숙한 사람은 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 계신 주님을 믿음으로 사니까 주님께서 하실 일을 위해서 살아가는데 그것이 바로 어떻게 나타나냐? 섬김의 삶으로 나타납니다. 나 혼자만을 위한 그런 신앙이 아니라 교회, 바로 성도를 사랑하고 아끼며 함께 온전한 교회를 이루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이 복음으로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살기 위해서 섬김의 삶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어떻게 해서라도 하나를 이루고 살려고 합니다. 독불장군의 신앙, 나 혼자만의 신앙은 어린아이 신앙입니다. 내가 성숙한 믿음의 사람이라면은 우리가 함께 온전한 교회를 이루어서 우리 주님의 기쁨이 되도록 내가 하나의 밀알이 되어야 됩니다. 밀알은 썩어야 많은 열매를 맺게 됩니다. 마지막 때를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는 이런 상황에서 우리의 오늘까지 살아온 그 모든 모습들이 참 주님께서 기뻐하실 수 있는 그런 깨어있는 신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살아온 모습 때문에 주님께서 나를 보시고 기뻐하시며 감격해 하시며 환한 얼굴로 맞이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된다면 이것처럼 행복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아, 그날 저와 여러분 모두가 주님의 기쁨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육체를 마감할 그런 날은 이제 곧 돌아옵니다. 누구든지 이제 그날을 맞이해야 됩니다. 우리는 그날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이 주님의 기쁨이 될 수 있는 이것을 위해서 우리 육체의 남은 날을 사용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 모든 능력과 권세가 한이 없으신 예수님은 당신이 이 세상에 오신 목적에 대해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내가 온 것은, 바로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다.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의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당신 자체가 섬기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섬김을 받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모든 만물이 주님으로 말미암았습니다. 주님에 의해서 지금도 움직이고 있습니다. 영광과 존귀가 한이 없으시지 않습니까? 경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예수님, 그러한 분이 바로 피조물인 인간을 섬기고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다는 것은 도저히 우리로서는, 우리 머리로서는 상상할 수도 없는 놀라운 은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바로 예수님은 바로 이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오셔서 대속의 사역을 다 감당해 주셨고요. 지금도 우리 믿는 자 안에 오셔서 함께 사시고 있습니다. 바로 그분 자신이 우리의 생명이 되셔서 당신의 영광을 나타내시고 계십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 모두가 정말 그, 어, 우리가 어떻게 삶을 살아야 되는가를 다시 한번 마음속에 새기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섬김의 삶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자, 예수님은 오롯이 인간을 향한 사랑 하나만으로 이 세상에 오셨고 또 섬김의 삶을 사셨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 하면은 하나님하고는 또 조금 더 차원이 다른 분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예수님과 아버지와 성령님은 한 분이십니다. 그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바로 아버지십니다. 그래서 그 말씀에 대해서 이사야 아, 그 선지자도 말씀해 주고 있죠. 영존하시는 아버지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능치 못하심이 없으시죠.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 우리 모든 인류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우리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금생과 내생도 주님의 손 안에 있어 주님에 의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이 세상 사는 동안도 그분의 은혜로 살게 되지만 내가 육체를 벗고 난 그 신후사, 죽음 후의 모든 삶도 우리 주님에 의해서 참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그 놀라운 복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었다는 것, 이건 너무나 소중하고 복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분이 바로 인간을 섬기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더 자세히는 바로 나, 저와 여러분을 섬기기 위해서 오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느 누가 바로 예수님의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깨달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런 사실을 알았다면 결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 무지 몽매한 인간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당신의 나라에 이르게 하시려는 예수님을 도리어 십자가에 못 박아버렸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것 하나하나가 바로 인간을 섬기기 위한, 바로 나를 섬기기 위한 과정이었다는 것을, 그분의 사랑이었다는 것을 지금에 와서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오셔서 말없이 십자가를 지시고 고난의 길을 걸어가시기까지 행하신 일련의 모든 과정들은 나를 섬기기 위한 그런 과정들이었다. 이러한 주님의 섬김으로 저와 여러분 모두는 흑암의 나라에서 그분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님과 함께 영생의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영원히 찬송을 받으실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우리 함께 합독을 하시겠습니다. 시작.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구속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아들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곧 정말 그 구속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받는 저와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을 본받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내가 전에 살았던 그런 모습이 아니고 이제는 달라진 모습, 그 우리의 그 삶의 본보기 바로 누구냐? 예수님입니다. 예수 생명으로 태어난 하나님의 자녀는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서 사신 것처럼 예수님을 본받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이제는 자꾸 깨닫는 대로 벗어버리십시다. 이전에 내가 살던 그런 어리석은 모습 과감하게 벗어버리시고 진리의 옷으로 갈아입으십시다. 주님을 본받아서 오직 믿음으로 그렇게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맏아들이시고요. 어? 우리가 본받아야 될 맏형이십니다. 삶의 모본이 되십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같은 한 생명으로 난 한 형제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 한번 보십니다. 시작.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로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주님께서 모든 형제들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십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일 절로 십삼 절 말씀을 현대인 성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그것은 거룩하게 하시는 분과 거룩하게 된 사람들, 우리를 가리키고 있지 않습니까? 시작. 모두 한 하나님에게서 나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을 형제라고 부르는 것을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고 하나님께 내가 내 형제들에게 주의 이름을 선포하고 군중 앞에 서서 주를 찬양하겠습니다 하셨고, 또 주님께서는 내가 그분을 신뢰하겠다 하셨으며 또 나와 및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자녀들을 보라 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 주님과 같은 생명으로 난 주님의 형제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런 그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어떻게 사셨습니까? 예수님은 스스로 살지 않으셨죠. 아버지가 예수님 안에 계셔서 성령으로 보이시고 말씀하시고 가르치신 대로 아버지를 믿음으로 사셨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사신 그 모든 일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아버지의 뜻대로 믿음으로 사신 그런 생애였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합독하십니다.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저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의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 행하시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고 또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너희로 기이 여기게 하시리라. 또 요한복음 십사 장 십 절로 십일 절의 말씀. <clears throat> 시작. 나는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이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을 인하여 나를 믿으라. 내가 하는 그 일은 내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보이시고 말씀하셔서 가르친 대로 내가 믿음으로 하는 것이다. 행하는 그 일이 이것이 쉽게 사람들이 행할 수 있는 그런 일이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아니냐? 그래서 좀 그 믿음으로 사는 자, 아, 예수님은 아버지를 믿음으로 사셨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님을 모시고 믿음으로 산다면 예수께서 하신 일 나도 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죠. 십이 절까지 봅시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또한 이보다 큰 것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니라. 예수님은 아버지를 믿음으로 사셨어요. 그 믿음으로 자신 안에 계신 아버지를 나타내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나타내고 살 수가 있습니다. 예수께서 하신 것보다 더 큰 일도 할 수가 있다. 결국 누가 하는 일입니까? 예수님께서 하는 일이 아닙니까?
이렇게 예수님과 한 형제인 그리스도인은 예수님께서 사신 것처럼 예수님을 본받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나를 성전 삼아 내 안에 오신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말씀하시고 가시신 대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그렇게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살도록 이 생명의 성령의 법이 바로 내 안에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님을 생명으로, 주님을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이 생명으로 살아가는 이 모든 것들이 내 안에 다 이루어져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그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믿음으로 참 주님 뜻대로 살아간다면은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형통하고 복된 믿음의 삶을 살게 됩니다. 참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 뜻대로 살아가면 이 땅에서도 주님께서 열어가시고 풀어가시고 복을 베푸시는 이런 놀라운 증거가 우리의 삶을 더욱 행복하게 만들어가시는 그런 역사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자기를 위해서 사는 자가 아니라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예수 그리스도, 내 안에 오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사는 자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여러분, 오직 믿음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사세요. 믿음으로 살기 위해서는 성령의 가르침을 받도록 해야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에 살아가면서 내가 정말 그, 어, 복음도 알고 하나님의 사랑도 알고 성령으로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임에도 불구하고 왜 고난과 시련이 끊이지 않는 것이냐. 참 이렇게 참 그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왜 내게 이런 어려운 일들이 계속 내게 다가오는 것입니까? 여기서 이제는 풀어줄만 하시는 것 아닙니까? 참 고난 속에서 헤어나지 못하는 이런 분들이 사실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깨달아야 됩니다. 어떤 분들은 그래요. 부처님 가운데 토막 같다고 굉장히 착하고 얌전하고 아주 그런 법이 없어도 살 그런 사람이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어? 근데 왜 저런 그 시련이 저분들에게 저렇게 닥치는 것이냐라고 얘기해주고 있죠. 그건 전부 인간적인 시각에서 보는 것이고 도덕과 윤리적인 좀 가치관을 가지고 바라보는 것입니다. 사실 어떤 면에서는 그것이 사람의 의 아닙니까? 인간의 의 아닙니까? 우리 주님은 성령의 가르침을 통해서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주님의 법칙대로 내가 살기를 원하시고 있습니다. 주님의 법칙대로 산다면 하나님께서 열어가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법칙대로 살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열어가실 수가 없어요. 도리어 마귀에게 사용받을 수 있는 빌미만, 빌미만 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런 일들은 결국 바로 무엇이냐? 내가 주인이 되어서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고 예수 생명으로 살기보다는 십자가에서 끝내버린 옛사람, 죄인의 생명, 내 중심으로 살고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것 때문에 마귀가 들어와서 역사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난과 시련의 배후에는 누가 역사하고 있느냐? 마귀가 역사하고 있습니다. 사실 자신의 어리석음 때문에 고난을 자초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우리 주님은 이런 고난 속에서도 우리를 교훈하시고 가르치셔서 정금 같은 믿음으로 오직 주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살도록 하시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고난이 올 때 그것 때문에 굴복하고 무릎 꿇지 말고 도리어 그런 가운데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바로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기도 속에서 하나님은 시련 가운데서 도리어 영광에 이를 수 있는 멋진 하나님의 사람으로 나를 만들어 가시고 계십니다. 욥기 이십삼 장 십이 절에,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내 발이 그의 걸음을 바로 따랐으며 내가 그의 길을 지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고 일정한 음식보다 그의 말씀을 귀히 여겼구나. 십 절 다시 한번 보세요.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시련과 고난 속에서 나를 다루시고 단련하신다면 내가 어떻게 정금같이 나온다. 정금 같은 믿음으로 나온다. 정금 같은 믿음이 십이 절 보니까 어떤 것입니까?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지 아니하고 일정한 음식보다 그 입의 말씀을 귀히 여겼다. 주님의 말씀을 오직 믿음으로 살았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정금 같은 믿음이지 않습니까? 이런 정금 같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일하심, 그분의 구원의 은혜를 누리고 살아가는 이런 사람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사 장 십칠 절 현대인 성경으로 한번 봅니다. 여기는 시작. 우리가 잠시 받는 가벼운 고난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그 엄청난 영원한 영광을 우리에게 가져다 줄 것입니다. 가벼운 고난. 시련과 고난 속에서 우리는 괴로워하고 아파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그것도 가벼운 고난입니다. 어? 참 이런 것들은 바로 이런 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너희가 내게 나와 기도해서 나를 찾고 구하면은 내가 너희를 그야말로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크고 엄청난 영원한 영광을 안겨다 줄 수 있는 참 이런 자로 내가 만들어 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기도 속에서 성령으로 자신의 영적 상태와 믿음의 상태를 보게 하셔서 잘못된 것을 돌이키게 하시고 회개하도록 하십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 주신 마음으로, 주님을 믿음으로, 주님의 뜻대로, 주님의 하실 일을 위해서 섬김의 삶을 살도록 하시는 것이죠. 바로 성령의 가름, 저 감동과 가르침으로 섬김의 삶을 통해서 주님의 하실 일을 위해서 온전히 사용받도록 하신다는 것이죠. 이렇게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 뜻대로 주님 주신 마음으로 믿음으로 살게 될 때 주님의 구원의 은혜와 형통함을 누리게 되고요, 평안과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게 됩니다. 벌써 이런 걸 통해서 연단이 끝나는 것 아닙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 뜻대로 살아가니까 내 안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서 그 하나님 나라의 환경 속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 내 안에 이루어져서 항상 은혜가 넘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예수님 하실 일을 위해서 섬김의 삶으로 성숙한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는 귀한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어린아이의 신앙에 더 이상 머무르지 마시고 완전한 신앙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맨날 그냥 어? 여기 넘어졌어 저기 넘어졌어 해서 그냥 그 남의 손만 계속 바라는 이런 어린아이 신앙에 머물지 말고 이제는 성숙한 신앙, 장성한 그리스도의 분량에 이를 수 있는 이런 믿음의 삶으로 나아가라 이겁니다. 어린 신앙은 내가 거듭났다 할지라도 항상 내 중심, 내 뜻, 내 생각, 내 고집대로 살아갑니다. 육신에 속해서 자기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죠. 자신을 버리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항상 삶에서 분쟁과 시기와 다툼이 끊이지를, 끊이지를 않습니다. 섬김의 삶은커녕 마귀의 속성이 드러나고요, 도리어 하나님의 근심이 되어 살아가는 어리석은 삶을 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근심이 되지 말고 도리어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저도 그래서 항상 기도할 때마다 주님, 오늘 하루의 삶을 통해서도 우리 주님의 기쁨이 될 수 있는, 하나님의 영광이 될 수 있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런 것이 내게는 행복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라는 기도를 항상 드립니다. 전 목사지만 목사라도 내가 능력이 있어서 내가 내 맘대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나도 항상 구하는 것은 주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합니다. 주님 없이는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주님 나를 붙잡아 주세요. 내 생각과 마음까지도 주님께서 주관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과 함께 가게 도와주세요. 주님 없다면 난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면서 온전히 주님을 바라고 의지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바라고 의지하니까 주님께서 내 길을 인도해 주시죠. 원수마귀가 그냥 화장실에서 저를 넘어뜨려서 완전히 잘못되도록 만들어 버리려고 그랬지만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도 천사를 보내줘 갖고요. 어? 거기서 그냥 어떻게 그렇게 부딪혀서 그렇게 넘어질 수가 없어요. 엄청 세게 넘어졌는데도 불구하고 골절도 안 되고 <laughs> 금도 안 가고 그 그래서 저 엠알아이 찍는다고 다 예약을 해놨다가는 가만히 보니까 내가 이거 돈만 버릴 것 같아요. 퇴원해야 되겠다 하면서 그냥 퇴원해버렸죠. 그러고 나서 어, 사모님한테 가니까 사모님이 또 믿음으로 얼마나 또 멋진 얘기를 해주는지 몰라요. 아, 진짜, 어, 나도 전에 그 넘어졌을 때, 다쳤을 때, 아, 병원에서는 뭐 이거 갖고 엠알아이 찍어보라고 막 그랬는데, 어? 거기서, 아이, 저, 저, 엠알아이 찍고, 뭐 내가 그렇다고 이거 엠알아이 찍어서, 어, 의사가 무슨 뭐 이렇게 치료한다 그래서 나을 것이 아니야. 이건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지. 하나님이 능력 있는 분인데 지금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내가 주님만 바라봐야지 하면서 사모님도 언제가 보니까 바로 거기서 그냥 병원에서 나와서 주님을 의지하고 나다 보니까 어느새 그냥 다 나버렸대요. 그 얘기를 하면서 저한테 얘기를 하는데, 어, 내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이 아니냐. 그분께서 능력이 있어 지금도 역사하셔서 치료하시고 정말 건강하게 해주시는데 어찌 능치 못함이 없겠느냐. 딱 얘기를 하는데 그게 주님의 음성을 들리더라고요. 아멘 하면서 거기서 이제는 뭐 의사 보고 뭐고 의지할 것이 아니고 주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해야 되겠다 나오니까 하루하루가 달라지더라고요. 오늘 이렇게 나와서 여러분 앞에서 어? 설교할 수 있게 되지 않았습니까? 우리 이길탁 목사는 또 이런 사실을 알고 어? 전화가 왔습니다. 내가 가서 설교를 해야 되냐고. 아니야, 그럴 필요 없어. <laughs> 그럴 필요 없어. <laughs> 저와 여러분 모두가 정말 한순간 한순간도 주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존재라는 것을 깨달으시고 항상 내 안에 계신 주님을 의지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분은 지금도 일하시는 하나님, 역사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사업하는 현장에서, 직장에서, 여러분 가정에서 여러분을 세워가시고 여러분의 모든 정말 그, 저 삶의 모든 것을 주관하셔서 형통하게 하시고 복을 입으시는 좋으신 하나님입니다.
어린아이 신앙은 바로 모든 것은 내가 하려고 하죠. 조급하죠. 맡기질 못합니다. 기도는 하지만 성령의 인도함을 받지 못하고 항상 불안하고 초조합니다. 근심과 걱정이 맨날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왜 그렇게 근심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예수 믿는데도 불구하고 실수도 많습니다. 스스로 고난을 자초하면서 어려움 앞에 좌절하고 낭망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은혜도 경험하지를 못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 내가 아닙니다. 바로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입니다. 더 이상 나를 고집하지 말고 포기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바라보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무슨 일을 하셨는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 이미 끝난 사람들입니다. 이미 죽어서 무덤에 묻혀버린 사람들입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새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내 안에 계신 주님을 믿음으로 사는 것 아닙니까? 예수님도 육신으로 살아갈 동안은 저와 여러분들의 연약함을 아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 그래서 너희는 오직 성령만을 의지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힘과 내 능력과 내 지혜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성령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따라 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뭐, 바로 무엇인가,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지 않습니까? 기도해야 성령의 가르침과 인도함을 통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 주신 마음으로 주님 뜻대로 우리 주의 하실 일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멋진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처럼 섬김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는 것은 내 힘과 노력에 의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롯이 성령을 의지해야 합니다. 성령님은 저와 여러분 모두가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대로 섬김의 삶으로 예수 하실 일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리스도 안으로 인도하시고 계십니다. 성령을 거부하는 자는 믿음으로 살 수 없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가 없습니다. 성령님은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섬기고 살려서 하나 되어 온전한 교회를 이루어서 복음으로 세상을 섬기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있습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삶은 바로 섬김의 삶이 열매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예수님을 닮아서 모두가 하나님의 뜻대로 멋진 믿음의 삶으로 우리 주님의 기쁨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오늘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삶은 섬김의 삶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여러 가지도 우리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이 믿음을 통해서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삶으로 형통함을 누리며 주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고 살아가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는 것은 물론이지만 영생의 삶을 살아가는 멋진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 주님께 영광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